2025년 1월 젠슨황은 공개석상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삼성의 HBM과 엔지니어는 신뢰할 수 없다. 그 발언은 곧바로 업계 전반에 파장을 일으켰고 같은 해 7월 그가 2018년 삼성의 협력을 제안했다 거절당했던 일화가 다시 조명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묻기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었나? 혹시 감정이 개입된 결정은 아니었을까? 그 판단의 이면에는 기술적 평가, 전략적 고려, 조직 문화, 그리고 과거의 경험이 모두 얽혀 있었을 것입니다. 어느 하나로 단정짓기 어렵지만 중요한 선택이 감정적 요인에 흔들렸을 가능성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삼성 역시 자유롭지 않습니다. 과거의 권위적인 문화, 조직 내 빠른 결정이 어려운 구조, 그로 인해 협력의 타이밍을 놓친 경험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한편 엔비디아 또한 이익보다 감정을 앞선 선택이었다면 그 자체가 위험한 경영 리스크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한때 AI 혁신을 함께 이끌 수 있었던 두 기업은 서로 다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SK하이닉스, 마이크론, TSMC 등과 함께 새로운 AI 생태계를 주도하고 있고 삼성은 그 바깥에서 다시 문을 두드리는 상황입니다. 이 장면은 단지 한 기업의 실패를 말하지 않습니다. 모든 기업이 마주할 수 있는 선택의 갈림길을 상징합니다. 이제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경영은 무엇으로 결정되어야 하는가? 과거의 감정인가, 이익과 전략, 미래에 대한 책임 있는 선택인가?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감정이 경영을 지배하게 된다면 기술이 있어도 기회는 멀어지고 기억에 머무는 기업은 미래를 잃습니다. 삼성이 놓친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신뢰의 축적이었고 엔비디아가 감정에 흔들렸다면 역시 기회의 균형을 잃은 것일 수 있습니다. 진짜 기업가 정신이란 좋았든 나빴든 과거를 넘어 미래를 향해 이성적 판단을 내리는 용기입니다. 이 시리즈가 여러분의 생각에 작은 실마리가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깊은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세요.